네, 민주당의 심장인 호남 또 전북에서 변화가 꼭 필요하다. 그리고 개혁공천이 반드시 필요한 이 시기에 민주당의 바람을 일으킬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특히 전북의 경제력 지수가 전북 최하위입니다.
네.
회사 같으면 씨이오가 해고당할 상황이죠. 똑같은 인물, 똑같은 지방정부와 방식으로 그동안 팔 년을 넘어서 십이 년이 계속된다면 저는 대단히 암울한 상황이 올 것이다 생각합니다.
네.
음. 전라북도의 새로운 변화를 꼭 만들어낼 유능한 경제도지사가 꼭 필요하다고 생각되고 음. 그것을 책임져라 라고 하는 많은 도민들의 요구가 있었기 때문에 출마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.